또 이 가위는 하나에 한 17만 8천 원, 20만 원 이 정도 하는 미국 컷코라는 굉장히 그 방귀 좀 끼는 그 요리 선생님들이 쓰시는 가위예요. 제가 이 암웨이 가위를 쓰기 전에는 이 가위를 썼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리가 돼요. 짜잔, 보이시죠? 이렇게 분리가 돼서 굉장히 간단하게 쓸 수 있고요. 엄청 잘 잘리는데 어느 정도 잘 잘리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런 랩을 한번 잘라볼게요. 랩은 원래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잡아주면 잘 잘리는데 그냥 이렇게 이런 상태로 한번 잘라보면 지금 에어컨 바람 때문에 자, 잘라볼게요. 안 잘려요. 자꾸 따라오고 잘리네. 자, 암웨이 가위로 잘라보겠습니다. 암웨이 가위는요, 군더더기가 없어요. 굉장히 깔끔한데 보이시죠? 짜잔. 자, 그러면 또 다음 거. 자, 아까 말씀드린 17만 8천 원짜리 가위는요, 시범을 보일 때 어떻게 보이냐면 동전을 잘라요. 100원짜리 동전을. 막 얇게 잘라요. 근데 우리가 집에서 동전 잘라 먹지 않잖아요. 생고기, 고기를 잘라야 되는데 얘는 이런 생고기 같은 게 잘 안 잘려요. 근데 저희 암웨이 가위는 생고기가 숭덩숭덩. 자, 생고기 숭덩숭덩 잘리는 걸 보여드릴게요. 제가 고기 사왔어요. 이거 보여드리려고. 자, 보시면 원래 익은 고기는 다 잘 잘리는데 이 생고기 자르는 게 중요하거든요. 자, 이거 되게 두꺼워요. 숯불용 일부러 두꺼운 거 사왔어요. 저 연습 안 했거든요. 한번 보세요. 아이고, 이거 너무 두꺼운가? <laughs> 자, 이렇게 잘려요. 근데 이 17, 아, 어쩐지 잘 안 잘리더라. 이거 17만 8천 원짜리 가요. 어쩐지 잘 안 잘려. 우리 암웨이 가위 한번 보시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진짜 대단하죠? 이야, 이거 보세요. 아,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고요. 자, 한 가지 더. 제 닭도 사왔어요. 닭도. 닭. 자, 이 닭뼈, 생닭. 보여드릴게요. 갈비뼈. 이거 뼈. 보셨죠? 너무 신기해, 이 뼈. 야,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, 이거? 다리 다 잘려요, 다리. 다리 다 잘려요. 근데 이게 얼마예요? 28,000원. 28만 원 아니고 28,000원. 이거 사셔야 되겠어요? 안 사셔야 되겠어요?